대상포진 통증. 대상포진은 수두에 감염된 바이러스인 수두 대상포진 바이러스가 잠복 상태에서 재활성화되어 발생하는 감염성 질환입니다. 대상포진은 주로 피부와 신경을 침범하며 이로 인해 다양한 증상이 나타납니다. 흔히 대상포진은 산통보다 더 큰 통증이라고 표현됩니다. 이번 시간에는 이러한 대상포진 통증 및 다양한 증상과 이를 회복하기 위한 대상포진에 좋은 음식 몇 가지를 알아보겠습니다. 대상포진의 가장 특징적인 증상 중 하나는 발진입니다. 대개 몸 한쪽 반구에 따라서 발진이 발생하며 통증, 가려움, 그리고 저림과 같은 불쾌한 증상을 동반합니다. 발진은 주로 피부상의 수포 형태로 나타나고 이후에는 향후 몇 주 동안 서서히 물집이 터지고 상처가 말라 치유됩니다. 환자 열 명 중 여섯 명이 오십 대 이상이라 중장년층, 고령층의 주의가 필요합니다. 일반적으로 수일 또는 수주 안에 발진이 일어납니다. 심하게는 저림, 따끔거림, 피부 무감각 등의 감각 이상과 가려움을 동반하고 예리한데 찌르거나 베인 듯한 대상포진 통증 발생합니다. 발진 자체로도 전기에 감전된 듯한 통증 등을 유발할 수 있지만 발진이 사라진 뒤에도 통증이 계속 이어지는 대상포진 후 신경통, 안구 침범 등 다양한 합병증이 이어질 수 있습니다. 대상포진은 지속적인 통증은 물론 안면 흉터, 시력상실, 신경마비, 뇌수막염 등 합병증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나이가 들면 바이러스 재활성 억제 면역세포와 기능이 떨어지며 대상포진 발생률과 합병증 위험을 높입니다. 따라서 규칙적인 생활과 함께 대상포진 예방접종을 받는 게 좋습니다. 오십 세 이상, 면역저하자 등은 발병 위험뿐 아니라 증상과 합병증에 취약하며 재발률도 높습니다. 여름철인 칠에서 팔월에 환자가 늘어나기 때문에 가족 중 고위험군이 있다면 꾸준한 관리가 필요합니다. 면역력이 약해지거나 고령화되면 수두 대상포진 바이러스가 잠복 상태에서 깨어나 대상포진 통증 일으킵니다. 면역력 저하는 노화, 스트레스, 면역 억제제 복용, 면역결핍 상태 등 여러가지 요인으로 인해 발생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대상포진으로 인한 통증과 발진을 완화하고 회복을 도와주는 영양소와 좋은 음식 섭취가 필요합니다. 양파는 대상포진 통증 회복에 좋은 음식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양파에는 항산화 물질이 풍부하게 들어있습니다. 또한 비타민과 다양한 미네랄이 들어있어 노폐물을 체내에서 배출시켜주는 역할을 합니다. 양파는 대상포진으로 인해 손상된 피부의 재생을 돕는 역할도 합니다. 파프리카도 면역력 향상에 도움을 줍니다. 파프리카에는 비타민씨가 많이 들어있습니다. 또한 질병을 일으키는 활성산소를 제거해 감염된 세균이 물리적으로 전염되는 것은 물론 세균이 세포로 들어오는 것을 막아줍니다. 이외에도 대상포진에 좋은 음식으로 귤, 오렌지, 바나나, 사과, 감, 아보카도, 브로콜리, 무, 당근, 호박, 부추, 매실, 아몬드, 고등어가 있습니다.
단백질은 면역 시스템을 강화하고 조직의 손상을 치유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단백질이 풍부한 닭 가슴살, 생선, 두부, 콩류 등의 고단백 식품을 섭취하면 좋습니다. 베타글루칸은 다양한 종류의 버섯에서 발견되며 면역 체계를 강화하고 면역 반응을 조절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대상포진은 바이러스인 수두 바이러스에 의해 일으키는 감염질환으로 면역 체계의 강화가 회복을 촉진시키는 중요한 요소입니다. 베타글루칸은 면역세포들을 활성화시켜 수두 바이러스와 싸움으로써 회복 속도를 높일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정리한 대상포진 통증 원인과 대상포진에 좋은 음식 잊지 마세요.